전 영상에서는 포항 영일만에 석유가 매장되었다고 분석을 한 액트지오가 법인 자격이 박탈된 회사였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여러 언론에서 액트지오에 대한 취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7일 시사인에서는 액트지오와 관련한 단독 기사를 보도했는데 간단히 포인트를 먼저 짚고 뉴스버스가 취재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석유공사는 2023년 2월에 자격 박탈 상태였던 액트지오에게 분석 업무를 맡겼습니다. 시사인이 한국석유공사에게 액트지오가 자격 박탈 상태였는지 이와 같은 상태의 기업과 계약을 맺는 것이 적절한지를 질문했습니다. 한국석유공사는 기술적 전문성과 가격 등의 기준을 세워 입찰을 진행했으며 해당 과정에서 국제입찰 관련 법령을 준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세금 체납과 관련된 사안은 2019년에 발생했으나 2023년 3월에 해결되었고 이로 인해 법인 자격이 박탈된 것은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사인은 미국 법인 공시 사이트를 근거로 한국석유공사에 추가 질문을 했는데 공사 측은 여전히 액트지오가 자격 박탈되지 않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을 한마디로 억지를 부리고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우선 이 세금을 어디서 확인한 거예요? 세금 체납.
저희가 일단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그런 기록들이 남아 있어서, 근데 사실 그런 기록만 있으면 분명히 석유공사에서 인정을 안 할 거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네.
그래서 공식 서류로 확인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텍사스주 정부 사이트가 있거든요. 거기 국무장관실에 그 기업에 대한 기록들이 다 남아있게 돼 있어요.
있죠.
그래서 거기서 법인 관련 서류들을 6종을 확인을 했고요. 확보를 했고요. 그중에 2종에서 이제 세금 체납에 관련한 서류들을 확인했습니다. 근데요. 이 서류 여기 4번의 끝에 보시면 정확한 이유가 나옵니다.
예.
영업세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았거나 주 영업세를 납부하지 않아서 자격 박탈 처분을 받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예. 돈 안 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세금 안 내서.
결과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거 방송에 나서 꼭 언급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요.
<laughs> 예.
저희가 이거 서류를 저희 맘대로 번역한 게 아니라 저희가 돈을 내고 서류 번역을 맡겼습니다.
예.
<laughs> 저희 모두가 이 바이든 날리면 사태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한마디라도 잘못 번역했다가 이건 분명히 문제가 될 수 있다 싶었어서 돈을 내고 공식적인 전문 번역에 맡겼습니다.
<laughs> 아하. 예. 전문 번역. 우리 정부에서는 해외 프로젝트를 할 경우에는 현지에서 법인이 말소되어도 계약할 수 있다. 이런 조항이 있어요?
그런 조항 자체는 이제 없고요. 당연히 석유공사가 지금 국내법에 대해서는 전혀 답변을 하고 있잖아요. 그 해명 자료도 보시면 텍사스 법에 어긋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국내법에 대해서는 뭐 어긋나는지 어긋나지 않는지 전혀 답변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 관공서 사업을 하려면 아무리 작은 것도 다 세금 완납 그 증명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 없으면은 주민센터 공사도 못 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큰 계약을 하는데 그 나라에서 법인 말소, 세금을 못 내서 법인 말소가 된 기업과는 괜찮다. 이런 게 있냐 이거지. 우리 규정에.
제가 살펴본 조항이 없었습니다.
정유회사 상무 출신이었던 민주당 이언주 의원은 액트지오 신뢰성에 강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언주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4년간 체납은 확인했지만 계약은 문제 없었다? 이게 무슨 헛소리인가? 체납되어 자격 취소된 법인이 석유공사가 준 돈으로 체납을 해결하고 자격이 살아난 모양이다. 액트지오는 여러 회사랑 계약을 했다는데 어째 세금도 못 냈으며 어째 매출이 3천만 원밖에 안 되었나. 가이아나 유전 등 쟁쟁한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는 포트폴리오는 어찌된 일인가. 전혀 설명이 안 된다. 국회에서 관련 자료를 제출받아 검토해봐야겠다. 석유공사는 4년간 세금도 못 낸 회사를 뭘 믿고 국민 혈세 수천 수조를 투입해서 일을 추진하려는가. 탐사회사가 이 회사 말고도 규모도 크고 신용도 좋은 회사가 많은데 석유공사가 굳이 이 회사를 고집해 계약한 이유가 석연찮다. 시추가 아니라 국정조사를 해야 할 판이다. 투자자를 찾아서 한다면 모를까. 이렇게 미심쩍은 일을 어려운 경제와 재정 상황에도 불구하고 막대한 국민 혈세 투입해서 밀어붙이는 건 반대다. 석유 개발은 본디 도박이랄 정도로 낮은 확률 게임이다. 더구나 시대적 아젠다에 맞지도 않다. 영일만이 어디 가는 것도 아니니 급히 서두를 일도 아니다. 액트지오는 리스크가 없다. 그 입장에서 석유 안 나온들 무슨 상관인가. 본래 확률에 불과한데 그 회사는 얼마나 유명해졌나. 리스크는 우리들에게 있다라고 윤석열 정부를 질타했습니다.
또 우리 이언주 의원님이 SOL 최연소 상무 출신 아닙니까? 여기 좀 할 말 있지 않으세요?
많죠.
<laughs> 아, 그 좀 해줘봐.
<laughs> 탐사를 했다는 게 안에 들어가서 찾았다 이게 아니라 그냥 지질 탐사를 한 거예요. 지질 탐사.
멀리서 전파 쏘는 거 아니야?
심핵, 바다 깊이 있을 것 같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것도 확인된 게 없는 거예요. 매장 가능성이 있으니까 시추를 해봐야 된다.
해봐야.
그래서 시추 승인을 한 거예요, 대통령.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지금은 석유가 막 지금 나오기 시작했다는 느낌이거든요.
<laughs>
거기 석유가 있는지도 확인이 안 됐어요. 대통령이 발표할 사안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너무 웃기는 거죠. 마치 매장이 확인된 것처럼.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시추를 막 해보면 석유가 발견될 수가 있어요. 한 방울이 발견돼도 발견된 거예요.
그렇지.
어? 네. 근데 한 방울이 발견된다고 그 석유를 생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생산해서 경제성이 있을 정도의 양이 발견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엄청난 깊이에서 발견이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걸 채굴을 해가지고 실제 생산을 해서 제품화시키는 데까지는 엄청난 비용과 장비 이런 게 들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걸 다 계산을 해서 뭐 사우디나 이런 데 수입하잖아요.
네.
원유를. 그 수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싸야 되는 거죠.
그렇지.
근데 그것까지 다 돼야
비로소 석유를 뽑았다 할 수 있는 건데,
그렇죠. 여러 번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죠. 왜 한 번도 우리가 생산 안 했겠어요? 경제성이 있는 게 없었던 거죠.
설사 이게 만약에 있다 손 치더라도 석유 시대가 지나갔는데 지금 대통령이 반도체 시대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예. 이걸 생산을 성공적으로 해도 앞으로 10년 있다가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그때는 더 바뀌어 있겠지.
아니요, 그리고 이미 석유라는 것은 채굴이 된다 하더라도요, 고갈되는 거예요, 어차피.
이따 손 치더라도 4년치라고 하더라고.
그렇죠. 지금 70년대 살고 있는 거야, 지금. 제가 보니까.
왜냐면 10년 후는 자기 대통령이 아니고
<laughs>
내 알바 아니지.
이게 자기 알바가 아닌 거야. 지금 당장 이거 나 지지율에 도움이 될까?
발표하고 4분 만에 자리 떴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질문도 안 받고.
70대, 80대 이럴 때는 그때 석유 시대니까. 야, 우리도 한번 산유국 되는 게 국민들의 꿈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미 시대가 지나가가지고 저도 그 SOE에 있었지만 우리나라가요, 석유 제품 그리고 석유화학 제품이요, 세계 최고입니다. 우리나라가 원유가 안 나지만 원유를 수입해서 가공해가지고 정유해서 그 제품을 전 세계에 수출하는데 반도체가 세계 1위고요. 2위가 뭔지 아세요? 석유 제품이에요. 우리나라 수출품에. 그래서 수십조를 벌어들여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산유국이에요, 이미.
석유가 안 나지만 석유 관련 수출로,
네, 석유화학, 석유 제품.
그거나 잘해라. <laughs>
이미 우리나라는 그걸로 굉장히, 그럼 철강 이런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한국이 엄청난 나라예요.
오케이.
<laughs> 지금 대통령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전 잘 모르겠는데, 이분이 옛날 시대로 돌아가신 것 같은 느낌이.
잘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석유 나면 전 국민이 좋아하고 자기가 지지율이 올라갈 거라고 그렇게 판단했으니까.
석유가 있을 확률이 20%고요. 그 20%에다가 그 석유가 경제성이 있을 확률을 곱하기 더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AI 시대에 대통령이 나와서 시추 얘기하는 나라는 없을걸요, 이 시대에.
그 강아지인 줄 알았던 거 아니야? 시추? <laughs>
반도체에다 AI에다가 우리 지금 배터리에다 전기차에다가 지금 전략산업에 할 일이 태산인데 시추하는 데만도 최소한 몇천억이고 많이 들어가면 몇십조 들어갈걸요. 이분은 저는 좀 정상이 아니신 것 같아요.
이게
동아일보에서 그 얘기 썼어요. 미몽에서 깨어나라. 예.
너무 수준이 낮은 것 같아요.
걔들 너무 짜증나는 것 같아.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그래서.
우리
<laughs>
정말 무능하면 내려오라고 다들 얘기하는데 내려오기 싫으면 일단 당분간이라도 좀 가만히 계셨으면 좋겠다.
근데 당분간.
뉴스버스는 액트지오 홈페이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진 단독 기사를 썼습니다. 뉴스버스는 7일, 지난 3일 윤 대통령의 발표 이후 다운돼 열리지 않았던 액트지오 홈페이지는 6일에 다시 오픈됐는데 이전 홈페이지엔 없었던 컨설팅을 메뉴 맨 앞에 내세워 뉴스버스를 비롯한 한국 언론의 의혹 제기를 의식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다. 실제 해당 홈페이지는 컨설팅 메뉴 페이지를 제외하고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7일 있었던 아브레우 박사의 기자회견을 앞두고 급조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현재는 복구된 상태다라는 급조된 홈페이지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또 뉴스버스 이진동 대표는 10일 김어준 겸공에 출연해 액트지오사가 페이퍼 컴퍼니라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1인 기업이라고 가장 먼저 짚었는데, 그리고 기자회견에서도 사실상 1인 기업 아니냐는 질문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았어요.
그 석유공사 해명도 그렇고 아브레우도 그렇고 다 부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1인 기업이 맞죠?
네, 그리고 네, 주소도 가정집으로 되어 있는 것도 맞고요.
서류상으로 1인 기업이 안 돼, 뭐.
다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리고 아까 앞서서 나온 시사인 기자가 이제 세금 체납 얘기했는데 거기에도 좀 사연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1인 기업이다 보니까 그냥 1인 기업이 아니고 페이퍼 컴퍼니인 것 같아요.
예. 사실상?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소득이 생기면 비용 처리를 해주는 게 우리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쵸. 예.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기업 페이퍼 컴퍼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페이퍼 컴퍼니하고 계약을 한 거죠.
그렇게 의심하시는 건데, 근데 그 신고한 거를 보면 교육사업으로 돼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 주 정부에 신고한 내용을 보면 자기들은 교육사업을 하겠다고 돼 있지 컨설팅 하겠다고 돼 있지 않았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런 일이 벌어지고 나서 나중에 컨설팅이라는 메뉴가 생겼더라고요.
네. 홈페이지에 메뉴가 새로 바로 <laughs> 이제 한국에서 그런 의혹들이 계속 쏟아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걸 의식해서 컨설팅이라는 메뉴를 맨 앞에 내가지고 홈페이지를 급조했죠. 급개조했죠.
그리고,
네. 그러니까 2015년 무렵에 미국의 어떤 이 정유회사들이 큰 회사들이 구조조정을 하면서 그 당시 전문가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아, 아하.
그래서 저런 아브레우 같은 저런 분들이 1인 기업들 아까 그런 식으로 기업들을 많이 세워서 이렇게 교육 사업을 했다고 그래요.
예. 아하. 아하.
그게 현지에 있는 석유업계 전문가 얘기입니다.
아하.
네.
이런 분들이 시장에 많이 나갔고 그분들이 이제 직접 회사를 세우고 하기 그러니까 1인 기업 하나 세워놓고 교육사업이라는 명목으로 법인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래서 네. 네, 네. 실제 교육 사업도 많이 한대요. 네. 그런데 저게 이제 컨설팅을 여기서는 저건 컨설팅이지 않습니까?
우리 정부에 한 데는, 우리 정부에게 제공한 서비스는 컨설팅이죠.
평가. 네. 네, 평가를 해줘야 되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의혹들이 이제 우리 국내에서 제기가 되니까 저 홈페이지에 컨설팅이라는 메뉴가 급 개편된 거죠. 이런 우리가 지금 맡기는 그런 어떤 심의 어떤 평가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런 1인 기업에 맡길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이런, 예를 들어서 호주의 우드사이드, 예, 그 일대에서 15년간 우리 정부와 계약하고 계속 그 탐사를 했던 그런 회사들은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렇죠.
매출 20조 정도 되는데.
네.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이 예를 들어서 심해 이런 걸 체크해보고 싶다면 이런 이 빅토 이런 분들하고 개별 계약 맺어가지고 그런 회사가 전문가들 쓰면 되는 건데, 그렇죠.
네. 하청을 받아서 이 사람들이 일하는 사람들이거든요.
하청에 재하청에 재하청에 정도 되는데 우리 정부가 여기하고 단독 계약을 맺어가지고 여기가 그랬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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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5천억 써야 돼. 이게 맞나 이거죠.
아니, 실제 그 큰 기업에서 이미 장래성이 없다, 가망 없다 하고 철수한 지역을 다시 아까 얘기한 대로 하청, 재하청을 받는 1인 전문가한테 맡겨가지고 다시 분석해달라 그래서 다시 되돌아와가지고 <laughs> 이게 유망하다.
예. 예. 그러니까요.
시추공 뚫어야 된다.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게다가 가장 최신 이 뉴스버스의 단독은 뭐냐면 이 우드사이드 15년 이상 그 일대에서 탐사를 해왔던 호주의 가장 큰 석유 전문 기업인데 여기서 우드사이드 최종 탐사 자료가 이 액트지오가 분석한 내용에는 포함되지 않았다.
네, 네.
이거 설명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기적으로 저희가 볼 때 이 아브레우가 계약을 맺은 기간이 2023년 2월부터 2023년 10월까지 갖고 자료를 갖고 평가를 하는 기간이었던 계약 기간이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이후 이제 우드사이드가 탐사를 두 번에 걸쳐서 합니다.
예. 그 기간에.
크게 조망권을 두 번에 걸쳐서 하는데 1차와 2차가 있는데 1차는 2007년부터 2016년 12월까지, 2차는 2019년부터 2029년까지.
아. 예. 아하.
그러니까 10년 단위로 해서 두 번에 이제 우리랑 조망권 계약을 조광권 계약을 해서 했는데 1차 때는 두 번의 시추공을 뚫습니다, 실제.
아. 어. 예. 예.
근데 한 번은 2012년에는 저류층이 발견이 됐는데 이 가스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실패를 했고 2015년에는 가스를 발견을 했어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게 흥분을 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나중에 판단이 경제성이 없다고 판단돼서 된 게 이제 1차 기간, 2016년까지 기간이고 지금 이제 철수했다는 기간이 2019년부터 진행되는 기간인데 그게 이제 2023년 1월에 철수를 하잖아요.
그쵸. 어. 어. 예.
그런데 이 자료에 대해서 철수를 했기 때문에 지분 반납하고 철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탐사한 자료를 달라고 요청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이게 2022년, 2023년 1월이고요.
예.
2023년 1월이고 반납 받은 게 2024년 4월.
예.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우리가 기사는 이렇게 썼지만 정말 알 수 없는 거는 7개의 유망 구조.
예.
근데 7개를 발견했다는 거거든요.
예.
저는 그게 7개 유망 구조가 어디서 나왔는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드사이드는 다 철수를 했고 경제성이 없다고까지 하고 나갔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7개나 있었다면 우드사이드가 발견했어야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뒤에도 마찬가지.
예.
그 뒤에 이제 우드사이드가 나갈 무렵에 노르웨이 회사인 쉐어워터라고 이 회사가 2022년과 2023년에 들어와서 또 작업을 합니다. 근데 이 회사는 그 탐사와 분석을 같이 하는 회사입니다.
예. 아.
네. 그래서 이 회사가 2022년에 4월에서 8월까지 이제 작업을 하는데 이 자료는 아마 가지 않았을까.
예.
그러니까 겨우 이 자료 가지고 이 자료와 석유공사가 단독으로 한 자료 가지고 두 개를 분석했을 것 같고 쉐어워터가 또 2023년에도 작업하는데 그건 계약이 2023년 2월에 맺어졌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2023년 중에 작업한 건 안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아, 그러니까 자기 돈을 쓴 곳에서도 여기는 안 될 것 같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여기서 될 것 같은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자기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 계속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서도 철수한 것을 액트지오사에서 1인 기업이 분석했더니 20% 이상의 확률이어서 반드시 시추해야 해.
네.
이게 지금 납득이 안 간다는 거죠.
여기 액트지오 아브레우 같은 경우는 자기가 넣는 게 없잖아요.
자기 돈을 하나도 안 써요.
<laughs> 네, 없으니까 계속 받는 구조잖아요.
앞으로도 그렇고. 자기 일을 하면 계속 돈을 받는 거죠, 여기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돈을 버는 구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있다고 해야 <laughs> 되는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그런 구조 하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드사이드는 아직 답이 없죠, 공식적으로는.
저희들이 이메일을 보내서 확인을 했거든요. 왜 철수한 이유라든가 그랬더니 아직 회신 답변은 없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공식적인 답변. 근데 이제 우드사이드는 정부 차원에서 일하는, 정부를 파트너로 삼아서 일하는 곳이어서 정부가 곤란해할 답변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뭐 비밀 계약 조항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렇겠죠. 예.
네, 그래서 답변이 아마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아브레우 박사 기자회견을 하고 나서 추가로 취재하고 있는 내용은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추가, 다 새로 다 미스터리예요, 지금 현재.
다 미스터리죠.
네, 왜 다 미스터리냐면 그 당시에 그 아브레우 기자회견 때 곽원준 수석위원이라고 나와서 석유공사 직원이 나와서 한 얘기가 뭐냐면 탐사가 진행되지 않은 곳을 대상으로 해서 유망하다고 판단해서 했다는데 이 사람, 그 아브레우는 탐사하고 관련 없고 평가 전문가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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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러니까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네.
탐사 업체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왜 심해기술 평가 아브레우를 넣어가지고 하냐.
그렇지.
이게 앞뒤가 자기들 설명끼리도 안 맞는 거예요.
앞뒤가 안 맞네요.
그래서 그 질문을 제가 곽원준 수석위원한테 했어요.
예.
근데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 <laughs> 다른 탐사 업체를 넣어야지 왜 평가, 1인 평가를 전문가를 넣느냐.
탐사하지 않은 지역을 그러면 업체를, 탐사 자료도 없는데.
그렇죠.
탐사 자료가 없는데.
탐사 자료는 뭐 이제 석유공사 자료를 제공한다 하더라도 탐사 안 한 곳이잖아요.
그렇죠.
본인 얘기가 그러니까 어느 게 사실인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이 사람도 사실 얘기하고 석유공사도 일부 사실 얘기하고 아브레우 사실 얘기하는데 또 거짓말을 얘기하고 거짓말을 얘기하고 그래서 다 믿을 수가 없다. 결국은 국회에서 이건 검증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